쥐띠분들 주목해주세요. 9월 재물의 흐름을 더욱 단단히 붙잡고 싶다면 지갑 속에 꼭 넣어야 할 특별한 물건이 있습니다. 빨간 복주머니를 두 번 빠르게 눌러 복 받아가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 물건은 바로 엽전, 상평통보입니다. 둥근 모양은 하늘을, 네모난 구멍은 땅을 의미하죠. 천지의 조화를 지니고 다니는 것으로 해석되어 옛사람들은 이 엽전을 단순한 돈이 아닌 하늘과 땅의 기운이 깃든 부적으로 여겨왔습니다. 쥐띠는 본래 영리하고 재물을 모으는 데 뛰어난 띠입니다. 예전부터 모아왔을 상평통보와 만났을 때 그 힘은 더욱 커지게 됩니다. 엽전의 순한 기운이 지갑 속에서 돌면 흩어지던 돈은 다시 모이고 작은 돈도 불어나 큰 재물이 되어 돌아옵니다. 작지만 강력한 재물의 상징, 상평통보 엽전. 쥐띠 여러분의 지갑 속에서 재물의 자석이 되어 돈의 문을 활짝 열어줄 것입니다.